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논리 메모리를 알아볼 거예요. 이 논리 메모리는 그 물리 메모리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세그먼트 주소 표기법 아니면은 페이지 주소 표기법, 뭐 베이스 레지스터 아니면 indexed 주소 표기법, indirect 주소 표기법 아니면은 베이스 스케일 주소 표기법, 이런 것들이 모두 논리 메모리에, 논리 메모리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번 영상에서 이러한 논리 메모리 주소 표기법을 모두 알려드리면 영상 시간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세그먼트 주소 표기법에 대해서 핵심만 말씀드리고 빠르게 넘어갈 거예요. 세그먼트 주소 표기법은 세그먼트와 오프셋으로 표기가, 표기합니다. 이 세그먼트와 오프셋은 메모리 주소를 표기하는 방식이에요. 어, 세그먼트는 메모리의 큰 덩어리를 나타내고요. 이 오프셋은 이러한 세그먼트 내에서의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냅니다. 어려우시죠? 어, 예를 들어서 공 엑스 일 공 공 공이 있고 그리고 공 엑스 공사공공이라는 게 있으면 이 앞에 있는 게 세그먼트고요. 요 뒤에 있는 게 오프셋인데요. 어, 이 공 엑스, 공 엑스 일 공 공 공이 여기 시작 위치고 여기서부터, 어, 공 엑스 공사공공, 자, 공사공공만큼 떨어진 위치에, 떨어진 위치에 존재하는 게 오프셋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는 방식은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어, 세그먼트 곱하기 십육 플러스 오프셋이에요. 이거 이렇게 계산하면은 물리 주소가 나옵니다. 저희가 이 예시를, 아까 했던 예시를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공 엑스 일 공 공 공이라는 거를 가지고, 자, 물리 주소를 얻으려면은 먼저 얘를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오프셋을 더해야죠. 오프셋은 아까 공 엑스 공사공공이었기 때문에 그럼 물리 주소는 아주 단순하게 공 엑스 일 공 사 공 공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러한 물리 주소를 여러 가지로 어, 표시를 할 수가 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계산을 다 끝냈던 물리 주소였던 공엑스 일공사공공이라거나 어, 아니면은 공엑스 일공삼 에프 팔이라거나 뭐 공엑스 일공삼 에프 칠이라거나 이런 것들을 어, 뭐 이렇게도 음, 공공공, 뭐 공공팔 아니면은 공공구 뭐 이렇게도 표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는 컴퓨터 설계 시에 정해지고요. 프로그램 실행 시에 세그먼트가 정해지고 오프셋으로 해당 위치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참고로 오프셋은 오프셋은 음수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그먼트가 뭘까요? 세그먼트. 이 세그먼트는 논리 주소의 시작 위치를 나타내는 값이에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값이 세그먼트 레지스터에 저장된다고 하시면 돼요. 음, 이 세그먼트 레지스터라는 게 또 나왔죠? 새로운 게 나왔는데 segmen, segment register, 이 세그먼트 레지스터는 어, 여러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먼저 씨에스라고 부르는 어, 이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명령어를 저장하는 명령어, 명령어를 저장하는 이 코드 세그먼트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디에스라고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프로세스의 전역 변수와 정, 정적 변수 그리고 배열 같은 거를 저장하는 육십사 킬로바이트로 고정된 데이터 세그먼트 레지스터, 데이터 세그먼트 레지스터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그 이에스라고 데이터 세그먼트랑 비슷한데 어, 이 추가적인 데이터 세그먼트를 가지, 가리키는 레지스터인데요. 주로 이제 문자열, 문자열 복사나 아니면은 블록 복사와 같은 이런 연산, 연산에 사용되는 어, extra segment register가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extra, extra segment register도 육십사 킬로바이트로 고정돼 있어서, 있어서요. 어, 명령어에 직접적으로 사용이 되진 않아요. 그런데 명령어 실행 중에 자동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냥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에프에스라고 운영체제와 운영체제와 상호작용할 때 사용, 사용하는 어, 파일 세그먼트 레지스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에스라고 global segment라고 하는데 이거는 전역 프로세스의 전역 데이터를 저장하는 어, global segment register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에스에스라고 어, 프로세스의 프로세스의 호출 스택을 저장하는 stack segment register가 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세그먼트 레지스터는 그 씨피유 레, 씨피유의 내부 씨피유의 내부 레지스터 중에 하나예요. 중 하나 하나이고요. 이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마다 해당 레지스터의 값을 할당해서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각각의 세그먼트 레지스터는 레지스터는 실행 중인 프로세스마다 서로 다른 값을 가질 수 있어요. 이 프로세스가 다수의 프로세스가 공유, 메모리를 공유해도 서로 간섭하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이 프로세스에서 프로세스에서 독립적으로 관리한다는 거예요. 그래 따라서 이제 이 세그먼트 레지스터를 사용해서 논리 주소를 계산할 때 실행 중인 프로세스에서 사용하는 값에 따라서 메모리 주소가 결정된다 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오프셋을 알아볼까요? 이 오프셋은 오프셋 이 오프셋은 세그먼트 내에서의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내는 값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세그먼트의 크기가 육십사 킬로바이트로 아까 고정되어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에서 육오오삼오, 그래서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가지의 범위값을 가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엑스 공공사공에 공엑스 공공공공 이라고 하는 그 CS 요렇게 하는 코드 세그먼트가 있다면 이 코드 세그먼트의 시작 위치를 나타내는 주소가 여기겠죠.
이 주소에서 어, 만약에 오프셋이 오라고 한다면, 공엑스 공공공공오라고 한다면, 그러면 보세요. 공엑스 공공사공 이 시작 주소로부터 오 바이트 떨어진 오 바이트 떨어진 곳에 어, 를 가리킨다는 얘기예요. 오프셋은. 그래서 만약에 이걸 또 물리메모리 계산하면은 좀 약간 좀 계산을 해봤지만 공엑스 공공사공오가 되겠네요. 그죠? 어, 하나 더 계산을 좀 해보면은 예를 들어서 공엑스 일일이삼 이 세그먼트고, 예를 들어서 공엑스 사팔에이비가 오프셋이면 물리주소는 공엑스 일일이삼 곱하기 십육 플러스 공엑스 사팔에이비니까 물리주소는 물리주소는 어, 어, 공엑스 어, 어, 십오 에이디비가 되겠네요. 맞죠? 네, 공엑스 십오 에이디비가 됩니다. 그럼 이런 거를 왜 사용하는지 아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그 세그먼트 오프셋을 왜 사용하냐면, 이런 방식은 그 컴퓨터 설계 시에 그 메모리 주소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 거예요. 효율적인 관리. 이 세그먼트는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를 나타내고요. 오프셋은 세그먼트 내의 상대적 위치를 나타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주소를 쉽게 찾을 수가 있었죠. 그리고 또 이제 그 세그먼트 그리고 오프셋, 어, 요 방식은 하나의 물리 주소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메모리 공간을 절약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그 팔공팔육 씨피유 아실 분들은 잘 모르시겠는데 어쨌든 팔공팔육 씨피유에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 이 시기, 이 시기의 피씨 제조사들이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십육 비트 대신에 이제 팔 비트를, 어, 팔 비트 데이터 버스를 원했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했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그 현재는 필요 없냐? 예, 필요 없어요. 어, 그 엑스팔십육 그 아키텍처 초기 버전에서는 많이 사용이 됐는데, 현재의 대부분의 시스템이 그 선형주소, 선형주소 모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논리 주소랑, 어, 물리 주소가 동일하기 때문에 세그먼트와 오프셋을 나누어 표기하는 방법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어, 그 거의 쓰지 않는다는 거는 쓰는 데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여담이지만 그 제가 어떤 다른 분의 영상을 보니까 그분 영상에서 그 미국에 미국에 그 가서 개발을 하려면은 어떤 언어가 가장 인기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코볼이 인기가 있대요. 어, 그런 식으로 이 완전 구시대의 디바이스를 쓰는, 구시대 아키텍처를 쓰는 그런 음, 회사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거의 쓰지 않는다는 거지 완전히 안 쓴다라는 건 또 아니라고도 아시면 되고요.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이 다음 시간에 이 페이지 주소 표기법, 페이지 주소 표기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 다음 시간에 봅시다. 감사합니다.